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삼일이고요. 저녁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이재명이 아무 소득도 없이 단식을 중단하고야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거 한겨레에서까지 빈손 단식이다, 왜 안막 단식 카드가 먹히질 않았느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좌파 언론도 이재명을 손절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겉으로 보기에는 민주당 최고위원인 비명계 송갑석이 쫓겨나는 모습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민정이도 이제 그만둔다, 나만 나가면 된다더라 라는 얘기를 들었다 라는 얘기도 해서 지금 그 지도부가 친명계로 재편되는 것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반대로 생각하면은 민주당이 서로 갈 길을 따로 간다, 분열된다, 사, 사실상 뭐 심리적 분당을 넘어서 실체적 해산의 단계로 가는 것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관련된 소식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이 의료진 권고를 받아들여서 이십사 일차에 단식이 중단된 것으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게 황당한 일이 그 이재명의 링거, 오늘 오전에 조선일보에서도 보도가 됐고 저희 홍철기티비에서도 보도를 해드렸습니다마는, 이거 링거액 색깔이 왜 하얗냐, 불투명하냐, 비타민이었으면 노란색, 포도당이나 일반 식염수 같았으면은 투명한 무색, 그런데 하얀색은 티피엔 혹은 피피엔이라고 불리는 영양공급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공교롭게도 그 뉴스가 나오자마자 단식 중단을 선언을 했는데요. 결과적으로 뭐 얻은 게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단식이라는 게 보통 목표를 갖고 움직여야 되는데 이번에는 목표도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생뚱맞게 총리 사퇴, 그리고 뭐 개각, 전면 개각, 뭐 이런 <laughs> 얘기를 했는데요. 이거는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고 포인트도 못 잡았죠. 그거는 국민들이 후쿠시마 처리수 방류 등에 대해서 전혀 공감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걸 이슈로 해야 되는지 알 수가 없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런 와중에 좌파 언론인 한겨레가 이런 기사를 내놨습니다. 이재명의 단식카드 왜 안 먹혔을까? 오늘 오후에 나온 뉴스인데요.
이재명의 체포동의 요구가 가결된 부분을 소개를 하고 결과적으로 이재명의 단식이 동료 의원들의 마음을 돌리지 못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의 단식은 실패한 것이라는 걸 전제로 깔고 기사를 써버린 겁니다. 이거 굉장히 의미심장한 얘기죠. 자, 이재명의 단식이 왜 실패했냐라는 그 질문으로 기사가 시작이 되는데요. 한겨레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단식이 성공했냐 실패했냐를 일률적으로 판단하긴 어렵지만 이재명이 이번에 체포동의안이 통과된 것은 단식으로 형성되었던 당내 결집조차 와해된 상황이라고 봐야 된다. 그러니까 단식이 실패한 정도가 아니라 폭망했다는 겁니다. 애초에 무능폭력 정권을 향해 국민항쟁을 시작하겠다는 명분이 부결 호소로 사실상 방탄 단식이었다는 비난을 피하기 어려운 단계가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좋은 평가를 받기 어렵다, 폭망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오히려 단식이 길어지면서 체포동의안 부결 분위기가 확산된 것은 맞지만, 하지만 이재명이 자신의 이름으로 체포동의안 부결 호소 메시지를 낸 것은 뼈아팠다는 겁니다. 방탄정당은 안 된다는 공감대를 더 넓고 단단하게 비명계 중심으로 만들게 되는 결과를 낳았다는 겁니다. 박광온이 표결 직전 이재명을 만나 당의 통합적 운영에 대한 약속을 받아냈지만 비명계 입장에서는 충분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결국 가결을 막기 위한 단식 아니었냐라는 평가가 나올 수밖에 없고요. 특히 이재명이 직접 국회에 부결 요청을 한 뒤로부터는 본격적으로 터져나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성공하는 단식의 조건은 불의에 맞서는 마지막 저항 수단으로서 보여줘야 되는데 정당 대표와 같은 정치인의 단식은 더 나은 세상을 향한 명분, 비전 같은 게 분명히 보여야 되는데 이번에는 그게 보이지가 않았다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이재명의 지도력은 크게 훼손됐고 민주당은 혼란이 불가피해 보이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빠르게 수습은 해보려 하겠지만은 어렵다라는 거죠. 한겨레다 보니까 빠르게 수습하려는 노력이 있겠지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만은 결과적으로 안 된다는 겁니다. 당과 별개로 이제는 법원의 시간이고 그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이 추석 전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영장이 발부되게 되면은 이재명의 정치 생명은 위태로워지고 헌정사상 처음으로 제일 야당의 대표가 영장 심사를 거쳐서 구속되는 불명예를 안게 된다는 것이고요. 결국 자신의 구속 가능성이 두려워서 단식과 체포동의안 부결 요청을 했다는 당 안팎의 거센 비판에 직면, 직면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영장이 가, 그 발부가 되든 기각이 되든 이재명이 리더십을 회복하기에는 이번 체포동의안 가결로 입은 상처가 매우 크기 때문에 한마디로 민주당은 망했다라는 거죠. 손절 들어가는 겁니다. 정확히 얘기하면은 이재명의 민주당, 이재명의 리더십은 망가졌다라는 게 좌파 언론의 입장인데요. 근데 이게 지금 무리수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비명계 송갑석이 민주당 최고위원을 사퇴했는데요. 이재명이 고심 끝에 송갑석의 사의를 수명, 수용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송갑석이 친명계 최고위원들과는 일할 수가 없다 해서 나간 건지 아니면 쫓겨난 건지 설왕설래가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고민정도 사퇴 가능성이 제기가 되면서 결과적으로 민주당 분당 사태, 심리적 분당 사태를 넘어서 실질적 해체 상태로 가는 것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강선우가 오늘 오후 기자들에게 공지문을 보내서 송갑석이 이재명에게 지명직 최고위원 사의를 표명했고 이재명은 고심 후 사의를 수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은 당직 개편 당시에 일종의 탕평책으로 송갑석을 지명직 최고위원의 호남 몫으로 임명했습니다. 송갑석은 비명계 모임인 민주당의 길 활동 등을 통해서 이재명에게 쓴소리를 해왔는데요. 결국에는 이재명이 사의를 받아들인 모양새는 됐지만은 먼저 그만두라고 압력이 들어간 것 아니냐라는 얘기도 나오고, 반대로 이제 더 이상 친문과 비문 간의 협상은, 협조는 없다. 같이 갈 수가 없는 것이다. 서로 길이 갈라져 버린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비명계인 고민정도 최고위원직을 내려놓을 가능성이 커졌다는데요. 강성 당원들의 사퇴 요구를 언급하면서 당원의 지지로 탄생한 최고위원이 당원들로부터 사퇴 요구를 받는 것은 이미 신임을 잃은 것입니다. 당원의 판단에 따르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서 그 최고위원 사퇴를 시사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고민정은 선출직이기 때문에 당대표의 승인 없이 최고위원 자리에서 물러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자, 이렇게 돼버리면은 친명계만 남는 당 지도부, 그리고 비명계는 당 지도부와 협조 없이 독자 생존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갑니다. 기본적으로 친명계가 비명계의 지역구를 뺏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더 이상의 화합은 없다고 봐야 되겠죠. 아마 이재명이 깜빵에 들어가는 일이 구월 이십육일 벌어지게 된다면, 유창훈이 영장을 발부하게 된다면 민주당은 그날로 끝장나는 상황이 벌어지겠죠. 자, 문재인이가 또다시 서울로 올라올지도 모릅니다. 이낙연이도 난리를 치겠죠. 근데 그 와중에 국민들이 그 갈갈이 찢어진 분열된 민주당에 대해서 어느 쪽에다가 지지를 몰아주겠습니까? 지금 상당히 친명계가 단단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비명, 친문 같은 경우에도 전통적인 지지자들이 있죠. 문파들이 있죠. 결국 민주당, 이거는 보나마나합니다. 다음번 총선에서는 민주당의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일이 충분히 예상이 되고요. 무엇보다 대안이 없다는 게 민주당의 가장 큰 고민이겠죠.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민주당 망하는 그날까지 우리 흔들리지 말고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대한민국 바로 세우기 위해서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